방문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은 디자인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 여섯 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노버에서 만든 K three 스피커입니다. 레노버 백 퍼센트 오리지널 제품인 K three 휴대용 하이파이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인데요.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사이즈로 갖고 다니기 편리하며 대부분의 블루투스 디바이스에 호환이 가능하고 연결이 안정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풀 레인지 스피커로 소리의 밸런스 확산을 확보하여 맑은 고음, 풍부한 중음, 웅장한 저음을 실현하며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소리의 지연이 낮고 렉이 없습니다. 또한 본체에 마이크가 내장되어 음악 재생뿐만 아니라 전화 통화도 가능한 제품이네요. 가격은 약 만 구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TWS M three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원형의 디자인에 우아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미니 스피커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스피커입니다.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 높이 삼 점 일 센티미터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으며 가정이나 사무실의 침대 옆이나 책상 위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네요. 스피커 출력은 삼 와트이며 내장된 고성능 스피커와 베이스 진동막으로 고음에서 저음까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좋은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며 십 미터의 거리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완충 후 재생시간은 최대 여섯 시간입니다. 가격은 약 만 사천칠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이네요. 세 번째는 EWA A 백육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인 이화에서 만든 제품으로 많은 구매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스피커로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스피커 케이스가 별도로 있고 또한 케이스에 소리 구멍이 있어 케이스에 넣은 채로 휴대하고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며 오디오 출력은 삼 와트로 방수 기능이 있어 물속에서도 재생이 가능한 제품이네요. 이 제품은 저음의 강점을 가지며 특히 일본에서 인기가 있는 제품으로 가격은 약 만 칠천오백 원으로 무료 배송 제품입니다. 버튼 하나로 블루투스를 연결하고 음악을 재생하는 등 작동법이 쉬운 가성비 제품입니다. 네 번째는 TG 팔공팔 이어폰 겸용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와 이어폰, 휴대폰 홀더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인데요. 이어폰이 숨겨진 매직 스피커 디자인으로 듀얼 파워 저주파 앰프가 내장되어 있으며 고급 블루투스 오디오 decoding 칩을 사용하여 휴대전화, 태블릿, 티비 등 다양한 블루투스 장치를 지원하며 좋은 품질의 음악 재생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전송거리는 십 미터 이상이며 고감도의 내장 마이크가 있어 핸즈프리 통화가 가능합니다. 유에스비나 티에프 카드에 저장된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내장된 에프엠 라디오 기능은 주파수를 자동으로 검색하고 저장합니다.
그 외에도 AUX 오디오 입력 지원, 컴퓨터 스피커 기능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가성비 제품으로 가격은 약 만 팔천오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이네요. 다섯 번째는 JBL 지오투 스피커입니다. JBL 지오투 스피커는 이천십팔 년 Red Dot Design Award에 출품될 정도로 우수한 디자인으로 바지 주머니에 들어갈 만큼 작고 휴대성이 좋은 스피커인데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케이블을 지원하며 오 핀의 마이크로 단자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대 다섯 시간 연속으로 재생할 수 있는 삼 점 칠 볼트의 칠백삼십 밀리암페어의 리튬 이온 폴리머가 내장되어 있으며 사운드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적합하여 가성비 좋은 대중적인 사운드를 청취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만 팔천칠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으로 방수가 되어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적당한 음질과 무난한 색감의 디자인 제품 중에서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은 제품을 고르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Zealot S 오십삼 스피커입니다. 무손실 음질의 스테레오 서브우퍼 스피커인데요. 원통형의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며 십 와트 출력의 오 점 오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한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가형 스피커와는 달리 하이 볼륨의 서브우퍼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완벽한 방수 지원 기능으로 물에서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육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컴퓨터, 노트북 등 어떤 디바이스와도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가격은 약 삼만 천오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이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